계약액 자체가 삼백오십억인데.
근데 그러면은 지금 현재 그 호당 가격은 그냥 우리 고 선생님이 본인이 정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헷갈린다, 이제는. 예.
아니면 어떤 저 화랑 가격 뭐 화랑협회나 미술협회에서 보통 보면 이제 호당 가격을 정하잖아요.
제가 정합니다. 제가 정해요.
아,
왜냐? 제가 그걸, 그걸 알게 됐는데, 거래가 된, 된다라는 전제하에 그림값을 올릴 수 있는 것이죠.
네. 음. 그래가 음, 그렇지. 내가 예, 어, 내가 예를 들어서
거래가 안 될 건데 어떻게 올려?
그게 안 되는 안 되는
어,
그렇죠.
거래가가 무슨 의미가 있어?
어, 그래, 무슨 의미가 있어, 올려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호당 이백만 원이다 해도 그 인정을 하고 이제 계약을 하니까 사람들이.
예, 예, 예. 아, 참, 우리 그 유튜브 구독자들이 궁금해하는 게, 그 빨리 또 이제 찍고 이동해야 되는데,
응, 음, 그럽시다.
어, 유튜브 경매 소식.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아까 잠깐 얘기했더니, 오프라인에서는 이미 하고 있었고, 한 뭐, 십 년, 이십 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음, 음, 오프라인으로 많이 했죠.
그죠?
그렇죠.
골동품도 했을 것이고, 막 경매 일종의 허, 예, 예.
음. 메이저, 메이저 이제 양대 산맥, 서울, 서울옥션, K옥션 빼고 그 외에 많이 했죠.
빼고, 그 다음, 예, 예, 원래 지방에도 되게 많거든요.
예. 음, 그렇죠. 예.
그, 그래서 쭉 하고 있었고, 거기에 이미 회원들이 형성돼 있다, 이거 아니에요.
오픈 경매. 음.
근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현재 그 회원들이 온라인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전부 유튜브로 하는 거야. 그렇죠. 온라인으로 전부 이동하는 음, 음,
어, 이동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고객들을, 원장님이 나름대로 고객들을 모아서 유튜브에서 경매를 일 년 전부터 시작했고, 그리고 다른 회사들도 한 이, 삼 년 전부터 코로나 때문에 유튜브로 넘어오고 있다, 이거 아닙니까?
음, 그렇지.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뭐, 마- 맞아. 몇 달 전번에 시작한 사람도 있고, 많아, 많아요.
몇 달 전에 시작한 사람도 있고, 지금 새로 이제 유튜브로 들어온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거죠, 경매.
굉장히 많아요. 예. 많아. 굉장히 최근에 이제 막 우죽순처럼 생기고 있어.
아, 그렇구나.
왜 그런가 하면, 이제 유튜브 들어가다 보면은, 어, 어, 화랑에서 하는데, 어, 되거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림 가지고 있거나 화랑하던 사람들이 자기가 처음에 사람이 없어도 열 명이 됐건 스무 명이 됐건 무조건 시작하는 거야.
예. 네네네. 예.
하다 보면은 이제 유튜브에 들어와 와서 그림을 사거나 이렇게 이제 뭐 도자기를 사거나 하는 사람들은 여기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제 저기도 갔다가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보고 아, 아, 그렇게 막 온 데를 다 돌아다니는 거야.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서로서로 회원들이 알잖아요. 막 다 알잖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게 끌리는 거야. 그 중에 이제 매니아가 있으면 그 사람이 이제 계속 사는 거야.
네. 아.
이것도 일종의 이제 경매도 마약과 같이 중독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중독되지.
어, 그러니까 이 그림은 막 계속 사야 되는 거야.
<laughs>
막 사- 갖다 놓을 데도 없는데도 그냥 막 맡겨놓고 어떤 사람들은 막 그 진짜 경매장에다 막 수십 점 맡겨놓고 그런 사람도 많아요.
어, 그렇죠. 아니, 제가 아는 사람, 그제 맡, 맡겨놓는 사람도 많죠. 사실 사모님들, 대, 그 부자들은 대부분 맡겨놓지.
많아요. 어. 응, 맞아요. 맡겨놓고.
맡겨놓고 돈, 돈 주잖아요.
왜 무조건 돈 무조건 어, 어.
관리비 돈 주고, 아니, 계약금 주고 관리비 주고 뭐 맡겨놓고. <laughs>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그림을 저장하기 위해서 팔 층짜리 건물을 지은 사람도 있어요.
야, 어, 그림처럼.
그림 저장고로.
어, 맞아.
예.
그림처럼.
얼마나 그림을 많이 샀던지.
우리도 그러잖아.
그래서 우리 그, 저, 꾸리라는 분도 매니아인데 만 삼천 점을 샀어, 그동안.
<laughs> 그죠? 예. 예. 만 삼천 점. 와.
어, 그동안 자기가 산 게 만 삼천 점이래.
어.
그래, 그 사람이 이제 그 큰,
<laughs> 건물 있어야죠.
몇 개월 동안에
예, 그, 자, 팔- 그 사람도 팔 층짜리, 팔 층짜리 건물도 있고, 팔 층 있고, 이제 큰 공장을 하는 사람이라, 인천 사람인데, 그래갖고
몇 개월 동안? 이미 있고. 예.
남동동네에서 큰 거죠.
그 큰 공장에다가 아예 이제 큰 창고에다가 갖다 계속 재는 거야.
그렇죠. 예, 예. 곰팡이 안 슬게 이렇게
그냥 다 설치해갖고.
아, 뭐 하여튼 그, 그래서 뭐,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이 뭐, 그냥 그림만 뭐 산 것도 있고, 뭐, 동양화는 그림만 이게 오래 가고 파는 것도 많잖아요.
하고 다 설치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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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양화를 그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비싼 건 아니고 몇만 원짜리부터 이렇게 쭉 산 거야.
음, 음, 음.
물론 비싼 것도 이제 좀 있지만은,
나중에 비싼 거 샀지.
이제 눈높이를 올려야죠.
아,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는 이거 뭐 몇만 원짜리 돈 눈에 안 들어오고 몇백만 원짜리, 몇천만 원짜리 막 올라가는 거지.
<laughs> 점점 올라가요. 예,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
예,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런 사람들은 그냥 그날 저녁에 들어왔다 보고 마음에만 들면은 막 무조건 찍는 거야.
예, 질, 막 질르죠.
무조건 찍는 거야.
예, 그렇죠.
막 계속. 싸고 괜찮다 싶으면.
예, 가격만 맞으면.
그래 이제 어 그래갖고 자기가 모아놨다가 나중에 뭐 갤러리도 하고 뭐 미술관도 하고 이제 그런 꿈을 가진 사람들이 있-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표 수집에 좀 네, 커, 커진 거지, 우표 수집이 <laughs> 커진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커진, 커진 거지. 어. 옛날 우표 수집, 뭐 지폐 수집하는 그런 사람, 골동품 수집하는 사람 많은데, 이게, 이게 이제 유튜브가 활성화되면서 코로나 때문에 유튜브가 사실은 이게 활성화된 거거든.
<laughs> 예, 그렇죠. 예, 그게 규모가 커지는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예, 더 활성화됐죠.
안 그러면 뭐 지금 이게 시장이 생성될 수가 없는 건데, 그래갖고 이제 그림뿐만 아니라 지금 뭐 온갖 걸 다 해. 만물, 만물 도깨비라 그래가지고 들어가 보시면 그냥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뭐 온갖, 예, 어, 만물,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뭐 온갖 뭐 공구, 생활용품, 중고용품, 뭐 쓰던 거, 이, 이, 이것도 그냥 올려가지고 만 원, 이만 원 하면 그냥 팔아 사는 거야.
네. 그러면은, 아, 반물도빼기. 예, 예, 음. <laughs>
예를 들어서.
그러면 택배 주는 거야. 택배 보내는 거야, 그냥.
어, 택배 보내는 거지, 이제.
예,
그리고 이제 그림 같은 경우는 어차피 유리가 들어가고 큰 거는 전부 직배송을 해야 되고, 직배송해야 되고, 일반 작은 거는 이제 무조건 이제 택배하는 거.
직배해야 되고. 음. 근데 이제 봐봐요.
이제 그렇게.
저는 이제 제 판화라든가 뭐 아트 상품 뭐 그런 거는 그런 데다 내놓을 수 있지만 진품을 내놓으려면은 이제 몇 천만 원이고 일억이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그거 못 내지, 못 내지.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음, 그런 거는 이제 할 수 있죠.
이게 지금 벌써 억대인데 어떻게 내? 그러니까 이제 방금 말씀하신 대로 판화, 그냥 아트 상품을 이제 해가지고 그냥 이, 이 사람은 원래 호당 이백만 원인데 이 그림이 뭐 일억짜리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이거를 판화로 만들어서, 만들어서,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판화로 만들었다 하면서 이제 예.
이제 그렇게 해야지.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홍보를 하는 거죠.
왜냐면 그만큼, 그렇지. 그만큼 타이틀도 있고.
음,
내가 그래서 그 생,
그러면 홍보가 이제 더.
그렇죠.
그 생각을 하고 와서 나도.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판화나, 지난번에 뭐, 그 내가 책 사갈 때도 그 뭡니까?
그렇죠.
그 조그마한 건데 하나 이렇게 아트 포스터 해가지고 액자 해갖고 저한테 하나 주셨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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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사가셨구나.
아, 그때 주셨, 어, 어, 그래.
아, 아. 유리액자에다 넣어가지고 별꽃바다.
삼만 원짜리가 뭐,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게 내 지금도 그대로 가지고 있어.
예, 예, 맞아, 맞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처럼, 어, 아트 상품을, 음.
지금은 판화 이제 이런, 이런 거, 거기, 거기 계세요. 거기.